자, 우리 친구들 안녕. 자, 오늘도 티라노 선생님과 함께하는 집에서 놀아요, 원에서 놀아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박수! 우! 자, 선생님이 오늘도 우리 친구들을 재밌게 놀려고 체육 도구를 가지고 왔는데 벌써 기대되죠? 자, 체육 수업 하기 전에 선생님이랑 먼저 멋있게 인사하고 시작할게요. 자, 차렷! 자, 예쁜 손 공수하고, 자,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자, 인사도 멋있게 했으니까 체육 수업 하기 전에 몸풀기로 체조 두 개? 세 개? 두 개만 하고 체육 수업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깨 위에 손 하고 키가 쑥쑥 체조라 후토스 체조 하고 가겠습니다. 자, 어깨 위에 손 하고 출발! 킥 쑥쑥 몸 튼튼 튼튼 박수! 자, 하나 둘 셋 넷 손 들고 반짝반짝 반대로 박수! 자, 자, 달리기 할 준비되나? 신나게 달리기! 점프 점프 박수! 자, 한 번 더 달리기! 슝슝 뒤로! 자, 물 만세! 사랑의 총알 발사! 빵! 잘했어요. 자, 체조했으니까 숨쉬기 운동. 와. 와. 자, 하나만 하면은 재미없잖아요. 그죠? 자, 체조 하나 더 하고 체육 수업 바로 하겠습니다. 자, 허리에 손하고 우리 친구들 몸에 있는 먼지, 코로나 털어버리는 흔들흔들 체조 시작하겠습니다. 머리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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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조 시작한다. 자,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손을 털어요.
자, 신나게 어깨.
랄랄랄랄랄랄라 쓱쓱쓱쓱쓱쓱쓱쓱 어깨를 올려요.
자, 엉덩이를 실러
쓱쓱쓱쓱 엉덩이를 모두 함께
자, 머리도 같이.
머리도 함께 모두 함께
조금 더 이제 높이 뛰자. 점프! 팡팡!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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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팡. 자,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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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거들을. 자, 높이 점프! 한 번 더. 자, 높이 점프! 달리기! 점프! 잘했어요. 자, 체조 하나 더 했으니까 숨쉬기 운동 한번 하고 갈게요. 선생님 따라서 들이쉬고 내쉬고. 후, 후, 잘했어요. 자, 오늘 선생님이 집에서 놀자, 원에서 놀자 해서 체육 수업을 할 도구를 이제 소개시켜 줄게요. 자, 기다려주세요. 달아놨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슝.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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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란 방석 모양 같기도 하고, 고무로 돼 있어가지고. 자, 이 도구는 바로 에어 쿠션이라고 해요. 자, 오늘 이 에어 쿠션으로 선생님이랑 재밌게 체육 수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 선생님들, 부모님들은 우리 친구들한테 하나씩 나눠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다 받은 걸로 생각하고 체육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무슨 느낌인지 한번 두드려 볼 거예요. 자, 뒤에 있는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것도 있는데, 이렇게 많이 많이 튀어나온, 볼록볼록 많이 튀어나온 부분을 앞에다 놓고 선생님이랑 두드리기 먼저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손으로 손바닥으로 두드리다가 선생님이 발로 바꾸라 그러면 발로 이렇게 두드리고, 손바닥하면 손바닥 이렇게 두드리고. 자, 번갈아 가면서 두드리기 한번 해볼게요. 잘할 수 있겠죠? 자, 신나는 음악과 함께 출발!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두드리기 손바닥! 자, 이번에 발바닥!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엄마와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손바닥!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발바닥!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움직여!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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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손바닥!
Hello.
잘했어요. 자, 이번엔 중심 잡기 한번 해볼 건데, 우리 친구들 머리 위에다 놓고, 오, 누가 잘하는지 한번 볼 거예요. 중심 잡기 머리 위에서. 자, 누가 잘하는지 한번 볼게요. 오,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떨어뜨리고 있는 것 같은데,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오, 예! 잘했어요. 자, 이번에 앉아서 해봤으면은 일어나서 선생님이랑 같이 중심 잡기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 따라서 하면 돼요. 자, 먼저 이렇게 에어쿠션 위에 올라서서 중심 잡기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선생님도 힘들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더 열심히 조심하면서 중심 잡기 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하늘 위로 올리고, 자, 우리 어린 친구들은 두 발로 해도 되고, 우리 형 누나들, 자, 언니 오빠들은 다리를 이렇게 한 발로 이렇게 중심 한번 잡아볼 거예요. 누가 잘하는지. 오, 자, 넘어지면 안 돼요. 자, 선생님처럼 이렇게 넘어지면 안 되고, 우리 친구들, 자, 잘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이 위에서 한번 신나게 달리기 한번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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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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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 너무 어렵죠? 근데 우리 친구는 잘할 거라고 믿고 선생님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위에서 뛰어봤으면 점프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넘어지지 않게, 쓰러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점프 한번 해볼게요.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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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프, 와, 와, 야, 우와. 와, 진짜 어렵다, 그치 얘들아? 자, 이번에 조금 더 어렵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위에 쓰고서, 자, 손을 이렇게 높이 들고 그 에어쿠션 자리에서 빙글빙글 돌아볼 거예요. 자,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누가 잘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손 높이 들고, 자, 돌아주세요. 오, 야, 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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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토끼처럼 뛰어봐. 토끼처럼 뛰어봐.
자, 한 바퀴 돌았으면 반대로 한번 돌아볼게요.
캥거루처럼 뛰어봐. 껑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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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캥거루처럼 뛰어봐.
오, 야.
껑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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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처럼 뛰어봐. 펭귄처럼 뛰어봐.
자, 우리 친구들 중에 넘어진 친구는 없겠죠? 자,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자, 이 푸드 쿠션 앞으로 뒤로 점프를 한번 해볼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은, 자, 푸드 쿠션, 자, 두 발 모으고 푸드 쿠션 앞으로 점프. 자, 이렇게 뒤로 해서 점프, 이렇게 해서 앞뒤로 점프 한번 해볼게요. 10초 동안 10번만 해보겠습니다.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잘했어요. 자, 이번에 점프대 한번 해봤으니까 푸드 쿠션을 들고 이번에는 자, 던지고 잡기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에어 쿠션이 많이 무거워요. 우리 친구들 얼굴에 부딪히지 않게 조심하면서 자, 던지고 잡기 한번 해볼게요. 자, 출발. 자, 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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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 야! 오! 짠! 짠! 야! 자, 자, 그냥 하면은 쉽잖아요, 우리 형 누나들은. 자, 좀 더 어렵게 박수 두 번 치고 던지고 잡기 한번 해볼게요. 누가 잘하는지 한번 볼 거야. 자, 박수 두 번, 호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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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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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좀 더 많이 쳐도 돼요. 우리 잘하는 친구들은. 다섯! 선생님 다섯 번. 오, 여섯 번. 자, 선생님보다 많이 박수 칠 수 있는 친구들은 더 많이 치면 돼요. 자, 우리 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자, 에어쿠션 이제 자동차 바퀴가 될 거예요. 자, 이거를 자동차 바퀴처럼 굴려 볼 거예요. 자, 근데 자동차 바퀴처럼 이렇게 굴러가는데 막 뛰어가면서 이렇게 잡아야 될까요? 안 돼요. 뛰어서 뛰어서 잡으러 가면 친구들이랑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걸어서 에어쿠션을 잡고 다시 굴리기 한번 해볼 거예요. 절대 뛰면 안 돼요. 알겠죠? 자, 슈!
무엇이 먹고 싶으냐?
자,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짬뽕과 탕수육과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네! 천천히 걸어서
새하얀 면발에 새까만 짜장, 왼손으로 들고 오른손으로 들고 맛있는 짜장면 비벼드세요.
야!
왼손으로 들고 오른손으로 들고
한 번 더. 슈!
너무너무 맛있어 짜장면, 너무너무 맛있어 짜장면. 입가에 번쩍 뭉쳐 짜장면, 곱빼기로 주세요 짜장면.
잘했어요. 이제 자동차 바퀴가 한번 대봤으면은 이제 자동차 핸들이 한번 대봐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선생님이랑 자동차 운전하면서 푸드쿠션, 에어쿠션으로 한번 재밌게 달려볼게요. 자, 선생님, 자동차 운전하기 전에 할 게 있죠. 자, 안전벨트 하고 갈게요. 안전벨트 찰칵. 다시 한번 찰칵 하고 에어쿠션 대고 자동차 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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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주세요. 빵빵. 자, 자, 친구들이랑 부딪히지 않게 조심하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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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한번 더. 잘했어요. 자, 이렇게 자동차 운전, 자동차 바퀴 굴리기도 해봤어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 에어쿠션을 조금 더 많이, 많이 가져가요. 짠, 짠, 오, 짜자잔. 자, 이걸로 선생님이 짠! 자, 징검다리를 만들어줬어요. 자, 먼저 이 징검다리 위에 올라서서 자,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징검다리 한번 건너가 볼 거예요. 자, 누가 잘하는지 한번 봐요. 자, 한 명씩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오, 자, 오, 오.
불편하기로 소문난 농구 아저씨. 이른 아침부터 어딜 가는 걸까요? 푸주팡팡 친구들 같이 따라가 볼까요?
자, 이건 선생님도 어려워서 우리 친구들 조심해야 돼. 오,
아저씨 어디 가세요?
오, 잘했어요. 자, 한 번 했으면은 다시 제자리로 가서 한 번 더. 요, 요,
아저씨 간단다.
요.
아저씨 노래 간단다. 참새들아 반가워.
자, 2단계. 자, 이번에 할 징검다리 건너기는 점프하기예요. 자, 점프하기는 우리 친구들이 좀 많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우리 부모님들, 우리 선생님들께서 손을 잡고서 토끼처럼 뛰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혼자 있으니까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점프 한번 해볼게요. 점프! 후! 저! 야! 와! 야! 오! 야! 와! 야! 우! 자, 야! 마지막! 짠! 자, 한 번 했으니까 다시 제자리 들어가서 한 번 더! 야! 와우! 야! 오, 넘어지면 안 돼요. 야! 자! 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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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잘했어요. 자, 마지막 3단계는, 자, 점프하기 걸어가기는 좀 더 어려웠으니까 이번엔 좀 더 좀 쉽게 한번 가볼 거예요. 자, 거북이처럼 엎드려서 한번 이렇게 징검다리 이렇게 건너가 볼 거예요. 엎드려서. 자, 이것도 중심 잡으면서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출발! 자, 오, 오. 자, 넘어지면 안 돼요.
Hey hey
자,
hey 샤랄랄라 헤이 샤랄랄라 사랑이 가득해.
오, 자, 와.
Hey 샤랄랄라 헤이 샤랄랄라 사랑이 가득해.
자, 한 번 더. 하나, 자, 오,
나나나나나나나나 사랑이 가득해.
자, 오. 자, 넘어지면 안 돼요. 조심하면서.
나나나나나 사랑이 가득해.
와, 잘했어요. 자, 이제 징검다리는 여기서 끝내고, 자, 잠깐만요. 자, 이번 놀이는 폭탄 피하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이제 이 에어 쿠션이 폭탄이 돼서 우리 친구들이 한번 피해 볼 건데, 자, 이거는 선생님이 혼자 있으니까 혼자 할 수는 없으니까 선생님을 도와줄 동료, 형 선생님을 한번 불러볼게요. 자, 우리 야옹이 선생님, 저 한 번만 도와주세요. 아, 야옹이 선생님이다. 자, 이제 선생님은 이 폭탄 던지는 폭탄 에어쿠션 던지는 거고, 우리 야옹이 선생님은 이 폭탄을 피해서 한번 <laughs> 폭탄 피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폭탄 이렇게 많이 많이 준비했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할 수 있겠죠? 자, 먼저 노란색 발사! 빨간색 발사!
발사! 발사! 발사! 발사! 발사! 발사! 우와, 야옹이 선생님 진짜 잘하시네요. 자, 이번에 그럼 조금 더 어렵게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놓고. 자, 이번에 좀 어려울 거예요.
You know I look good.
자, 발사! 자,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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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네, 잘못 걸렸어. 야옹이 선생님 폭탄 피하기 잘하시네요. 자, 우리 수고해주신 우리 야옹이 선생님 감사합니다. 박수. 잘했어요. 자, 이제 에어쿠션 폭탄 놀이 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정리해주고. 자, 우리 친구 재밌었나요? 자, 오늘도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체육 수업 같이 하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랑 이제 마무리 인사하고 마칠 건데, 체육 수업 했으면은 나가서 손 씻기 잊지 말고, 밖에 나갈 때 눈이 많이 오니까 추워요. 우리 친구들 코트, 잠바 입고 따뜻하게 입고 마스크 하는 거 잊지 말고. 자, 선생님이랑 같이 멋있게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차렷! 배꼽 선하고 멋진 목소리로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 다음에 봐요.